여러분은 인복 터진 사람을 보신 적이 있나요? 어떤 분들은 인복을 인맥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둘은 어느 정도 비슷합니다. 그렇기에 많은 분들은 인맥을 쌓으려 하는데요. 인맥을 만들기 위해 사람들이 흔히 하는 착각 중에는 적당히 좋은 말을 하고 무언가를 물질적으로 주는 것이 좋은 인간관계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큰 착각입니다. 무언가를 주고 적절한 좋은 말로 호감을 사서 사람들을 내 편으로 만드는 것은 오히려 사람을 떠나게 만듭니다. 듣기 좋은 말로만 포장하고 진실성이 없다면 사람들과 오랜 시간을 함께 할 수 없습니다. 오늘은 어떤 사람들도 내 편으로 만드는 인복 터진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호감을 얻기 위해 애쓰지 마라. 사람들의 마음을 얻으려는 노력은 나름의 미덕을 가지고 있다. 허나 이 성의에 찬 노력이 과하게 포장된 말로 표현될 때 그 결과는 어떠한가? 말의 겉포장이 벗겨지고 난 후 그 헛된 기대가 드러날 때 사람들은 큰 실망감과 함께 배신감을 느낀다. 그렇듯이 형식에 치우친 대화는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것이 아니며 이는 곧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진실로부터 멀어지게 만든다. 진정한 관계는 거짓 없는 진실과 진심에서 비롯된다. 호감을 얻고자 하는 마음이라면 더욱더 그러하다. 어쩔 수 없이 하는 사회생활의 미소와 인사치레는 있을 수 있으나 이것이 지나치게 되면 아첨으로 변질되기 쉬우며 이는 결코 진정한 의미의 호감을 얻는 길이 아니다. 마음을 얻기 위해 타인에게 아첨하는 것은 진정으로 그 사람을 이해하고자 하는 노력 없이 단순히 외면적인 호감만을 추구하는 행위다. 이는 잠시 동안은 성공할 수 있을지 몰라도 결국에는 타인에게 진실된 자신을 숨기는 것이고 그 진실이 밝혀졌을 때 상실감은 더욱 크다. 진정으로 타인의 호감을 얻고 싶다면 우선 자신을 있는 그대로 보여주어야 한다. 자신의 장점뿐만 아니라 단점까지도 솔직히 인정하고 표현해야 한다. 타인이 나에게 호감을 가져주었으면 하는 바람은 누구나 가지고 있지만 그것을 얻기 위해서 자신을 속이거나 타인을 기만하는 것은 결코 올바른 방법이 아니다. 타인과의 관계에서 진정성이 가장 중요하다. 타인의 호감을 얻고자 할 때 그것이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행동이어야 한다. 그러한 진정성이야말로 사람들 사이에 신뢰를 구축하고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다.
결국 호감을 얻고자 하는 노력은 자신의 진짜 모습을 드러내고 타인 또한 그대로 받아들이는 데에서 시작되어야 한다. 모든 관계는 솔직함과 상호 존중에서 비롯되며 이는 어떠한 가식적인 말로도 대체할 수 없는 진리다. 진정한 호감은 형식적인 말이 아닌 서로를 진심으로 이해하고 존중하는 데에서 생겨난다. 두 번째, 험담하는 사람을 멀리하라. 인간 사이의 소통은 미묘하고 복잡한 실로 엮여 있다. 이 무수한 연결 속에서 일부 인간들은 자신의 입을 통해 다른 이들의 명예를 실추시키는 말, 즉 험담을 일삼는다. 험담하는 자의 주변에는 일시적으로 사람들이 모일지 모르나 그것은 진정한 인간관계를 위한 모임이 아니다. 험담은 근본적으로 인간 사이의 신뢰와 존중을 파괴하는 행위로 이는 깊고 오랜 관계를 형성하는 데 있어 중대한 장애물이 되기에 충분하다. 험담이라는 행위는 일시적인 호기심을 충족시킬 수는 있으나 그 내용이 소진되면 사람들의 관심도 점차 사그라든다. 이로써 험담을 일삼는 자는 오로지 자신의 말에 의존하여 사람들을 자신의 주변에 머무르게 만든다. 그러나 이는 결코 지속 가능한 방법이 아니며 결국 그들은 깊은 외로움과 고독에 직면하게 된다. 험담이라는 부정적 행위는 핵심적으로 신뢰와 존중이라는 인간관계의 토대를 훼손한다. 신뢰는 어렵게 쌓지만 쉽게 무너질 수 있는 것이며 한번 상하게 된 신뢰는 원상태로 복구하기가 매우 어렵다. 존중 또한 마찬가지로 타인을 진심으로 이해하고 그 가치를 인정할 때 비로소 형성되는 것이다. 하지만 험담은 이러한 존중의 근간을 뒤흔든다. 따라서 인간관계를 지혜롭게 관리하는 이는 불필요한 험담을 퍼뜨리는 자를 멀리하는 것이 현명하다. 험담은 오로지 자신과 타인 양측 모두에게 부정적인 결과를 낳는다. 진정으로 끈끈하고 안정적인 인간관계를 구축하고자 한다면 신뢰와 존중을 높이는 행위에 집중하여 그 어떠한 험담도 자신의 입 밖으로 내지 않도록 하여야 한다. 이와 같이 험담은 진정한 관계 구축에 있어 가장 회피해야 할 행위 중 하나로 진정으로 서로를 이해하고 싶은 이들에겐 그 어떤 이득도 주지 못한다. 참된 믿음과 존중은 서로의 가치를 알아보고 이해하며 함께 성장해 나가는 데에서 찾을 수 있으며 이는 험담의 유혹을 넘어서는 데 있어 필수적인 지표가 된다. 세 번째, 외적인 것에 의존하지 마라. 내가 아는 사람은 재벌이야. 나랑 친한데 대기업에 다녀. 나 이런 사람이야 라는 말처럼 사회적인 위치, 명예 등 자기 자신이 아닌 외적인 것을 먼저 앞세우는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 하지만 이 사람들의 말은 결국 나는 아무것도 없다의 의미다. 인간이란 존재는 자신의 내면보다 외면의 가치를 우선시하는 경향이 있기 마련이다. 나는 이러이러한 곳에 속해 있다. 나는 이러이러한 사람과 친분이 깊다 등의 말은 한 개인이 자신의 주변 환경, 즉 외적인 조건을 자신의 정체성과 가치의 척도로 삼을 때 자주 듣게 되는 이야기다. 이러한 자랑이나 드러냄은 표면적으로는 누군가에게 자신을 권위 있게 보이게 하려는 어떠한 목적을 가진 것으로 보이나 본질적으로는 자신의 내면에 대한 불안과 초라함을 가리기 위한 수단에 불과하다. 사실 타인이나 외부 조건에 의존하여 자신의 가치를 정의하려는 행위는 진정한 자존감의 표출이 아니다. 이것은 오히려 자신에 대한 믿음과 가치의 인정이 내면에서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았음을 나타낸다. 타인의 성공과 위치를 빌려 자신의 가치를 상승시키려는 시도는 불안정한 기반 위에 세워진 모래성과 다름없다. 외부적 성취에 지나치게 집착하게 되면 자신의 내면적 성장과 발전은 소홀히 대해진다. 사회적 지위나 명예, 물질적 조건 등은 변하기 쉬운 것들이며 그러한 것들에 자신의 가치를 의존하게 되면 결국 스스로를 잃어버리는 셈이다. 진정한 만족과 행복은 내면의 성장에서 비롯되며 이는 자신만의 가치를 인식하고 이를 바탕으로 한 개성과 특성을 키워나가는 과정에서 얻을 수 있다. 따라서 우리는 외면의 성공이 아닌 내면의 성장에 주목해야 한다. 이는 자신의 단점을 인정하고 이를 개선하기 위한 끊임없는 노력에서부터 시작된다. 자기 자신과의 진실한 대화를 통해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자신만의 가치와 믿음을 발견하는 여정은 결국 진정한 의미에서의 자기 실현으로 이끄는 길이다. 외적인 것에 의존은 잠시 동안의 안정감을 줄 수 있으나 이러한 안정감은 일시적이고 허상에 불과하다. 진정한 삶의 만족과 행복은 자신의 내면에 깊이 뿌리내린 신념과 가치에서 비롯되며 이를 통해 우리는 외부 환경의 변화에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정체성을 확립할 수 있다. 인생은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스스로의 진정한 가치를 발견하는 여정이다. 외적인 환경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내면적 성장과 참된 가치의 발견에 초점을 맞춰야 한다. 네 번째, 감사할 줄 알아라. 인간 마음에 감사의 글자를 새기는 이는 자신의 삶을 긍정의 빛으로 가득 채우는 자이다. 한 사람의 마음이 어둡고 부정적일 때 공기처럼 그 주변에도 그늘이 지며 그 마음의 병은 타인에게도 스며들기 마련이다. 반면 감사를 알고 감사를 실천하는 자는 마치 해가 동쪽에서 솟아오듯 빛나는 존재라 할 수 있다. 그들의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긍정과 밝음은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힘이 되고 그들과의 관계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그러나 이 세상의 모든 감사가 항상 명료하게 인식되고 그 의미가 즉각적으로 파악되는 것은 아니다. 때로는 감사의 가치를 알아차리기까지 시간이 걸리기도 하며 때로는 우리가 감사해야 할 일들이 당장의 눈앞의 어려움에 가려져 보이지 않기도 한다. 하지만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그러한 상황에서도 감사의 마음을 발견하고 그 감사를 표현할 줄 아는 태도다. 감사는 삶의 태도에서 비롯된다. 일상의 소소한 순간에서부터 큰 사건에 이르기까지 모든 순간에 감사할 점을 찾아내는 것, 이것이 진정한 삶의 기술이다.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은 불행 중에서도 행복을 찾아내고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의 끈을 놓지 않는다. 그들은 자신의 삶을 적극적으로 긍정하고 이로 인해 자신뿐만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는다. 감사는 인간관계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한다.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은 타인에 대한 존중과 애정의 표현이며 이는 관계를 더욱 견고하게 만든다. 감사의 말 한마디, 작은 행동 하나가 타인의 마음에 큰 울림을 줄 수 있으며 이는 더 깊고 의미 있는 관계로 발전하는 데 도움을 준다. 그러므로 감사의 표현은 타인과의 관계를 돈독하게 하고 함께하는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든다. 결론적으로 감사하는 마음은 삶을 아름답게 가꾸는 원동력이다. 이것은 우리가 겪는 시련과 고난 속에서도 빛나는 희망의 불꽃처럼 우리의 길을 비추는 등대와 같다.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을 가짐으로써 우리는 우리 자신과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을 변화시킬 수 있으며 이는 우리의 삶을 더욱 가치 있고 의미 있는 것으로 만든다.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때 우리의 삶은 더욱 밝고 환하게 빛나게 될 것이다. 다섯 번째, 꺼내기 힘든 말일수록 밝게 하라. 꺼내기 어려운 이야기는 밝게 웃으면서 분명하게 전달하는 것이 좋다. 힘들게 머뭇거리면서 말하면 상대는 금세 방어 자세로 나오면서 말이 끝나기도 전에 고개를 저을지 모른다. 말이라는 것은 때로는 따스함을 전달하기도 하고 때로는 차가움을 전달하기도 한다. 그 중에서도 꺼내기 어려운 말, 마음 한켠에만 묻어두고 싶은 이야기를 전해야 할 때가 있다.
이런 무거운 말을 전할 때에도 태양이 구름 사이로 비추듯 밝은 미소와 함께 전달하는 것이 상대방의 마음을 열고 이야기를 용이하게 하는 비결이다. 어찌되었든 우리의 말에는 숨겨진 힘이 존재한다. 엄격하고 진지함 속에서도 조금의 웃음과 긍정의 빛을 담아 말한다면 그 말은 타인에게 방어적인 태도가 아닌 이해와 공감을 이끌어낼 것이다. 이것은 단지 일상적인 대화에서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신감과 주장을 전할 때에도 마찬가지다. 인생의 항로에서 불합리함을 만났을 때 그 불가피한 파도를 헤쳐나아가려면 우리 내면의 진실을 담백하게 표현할 줄 알아야 한다. 하지만 항상 이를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다. 화가 나고 기분이 좋지 않더라도 상대방과 똑같은 방식으로 대응하는 것은 결코 해결책이 될 수 없다. 이는 양쪽 모두에게 상처만을 남기는 결과를 초래할 뿐이다. 따라서 우리가 다른 이와 상호작용할 때 우리는 감정을 조절하고 상황을 이해하며 우리 마음의 깊은 곳에서 우러나는 진실을 전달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야 한다. 이러한 능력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자신에 대한 이해와 타인에 대한 공감이 바탕이 되어야 한다. 우리 자신을 이해함으로써 우리는 우리의 감정을 제어할 수 있고 타인을 이해함으로써 우리는 그들의 반응을 예측하고 조절할 수 있다. 이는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로 상대방과의 소통을 원활하게 만드는 열쇠다. 결국 우리가 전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는 우리 자신과 타인과의 관계를 구축하고 발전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말을 신중하게 선택해야 하며 어렵고 힘든 말일지라도 밝고 긍정적인 방식으로 전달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이와 마찬가지로 자기 주장을 할 때도 되도록 확실하게 전달하는 것이 좋다. 만일 상사가 불합리한 일로 야단을 친다면 불만을 그냥 꿀꺽 삼키지 말고 자신의 솔직한 마음을 털어놓으며 부딪혀보자. 단, 이때 안색을 바꾸고 화를 내며 대응해서는 안 된다. 이에는 이 눈에는 눈이라는 말도 있지만 기분이 좋지 않다고 상대와 똑같이 불쾌한 얼굴로 받아치는 건 인간관계를 망가뜨리는 지름길이다. 여섯 번째, 말이 아니라 행동이나 표정으로 보여줘라. 기꺼이 도와주겠다고 말해놓고 실제로 도움을 요청하면 귀찮다는 표정을 짓는다면 누구라도 그 사람과는 두 번 다시 상대하고 싶지 않을 것이다. 그만큼 말과 행동은 늘 서로 관련되어 있으며 말이 곧 행동으로 이어지기 마련이다. 이는 마치 두 날개로 하늘을 나는 새와 같이 불가분의 관계를 이룬다. 언어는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표현하는 도구이며 행동은 그 생각과 감정을 현실로 옮기는 방법이다.
그러나 많은 이들이 이 두 가지를 일치시키지 못하는 실수를 저지른다. 어떠한 도움을 기꺼이 제공하겠다며 약속하고도 실제로 요청이 왔을 때는 불편함을 드러내는 얼굴을 한다면 이는 분명히 말과 행동의 불일치를 보여주는 것이다. 말을 함에 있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신뢰성이다. 말 한마디로 미래의 행동을 예고하는 것이기에 말을 지킬 수 없을 것이라 예측된다면 차라리 그 말을 아예 꺼내지 않는 것이 현명하다. 하지 못할 것을 하겠다고 공언하는 것은 자신에 대한 평가만 떨어뜨리고 결국에는 신뢰를 상실하게 만드는 지름길이다. 진정으로 말을 잘하는 사람은 자신이 한 말을 행동으로 증명할 줄 아는 사람이다. 말 한마디 한마디가 곧 자신의 의지와 정성이 담긴 행동으로 이어질 때 비로소 그 사람의 말에 가치가 생기고 타인에게 그 진정성이 전해진다. 이러한 일치하는 언행은 상대방에게 확고한 신뢰를 준다. 상대방은 우리가 한 약속을 기대하며 그 약속에 따른 결과를 기다린다. 우리의 행동이 그 기대에 부응하지 못할 때 상대방의 실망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이다. 이처럼 말과 행동의 불일치는 결국 관계의 균열로 이어지고 신뢰의 손실을 가져온다. 결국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은 명확하다. 우리의 약속과 말은 항상 그 뒤를 따르는 행동으로 증명되어야 한다. 이는 다른 이들에게 우리의 성실함과 신뢰성을 전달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다. 말은 바람처럼 사라질 수 있지만 행동으로 남긴 흔적은 오랜 시간 동안 그 가치를 증명한다. 이처럼 우리가 지향해야 할 것은 바로 언행일치다. 우리의 말을 행동으로 실천할 때 우리는 타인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도 진정한 가치를 선사한다. 따라서 약속을 할 때는 신중하게, 그리고 약속한 것은 반드시 이행하는 태도를 가져야 한다. 이런 방식으로 우리는 더욱 믿음직한 사람이 되고 우리의 말에 무게와 의미를 더할 수 있을 것이다. 어떤 사람들도 내 편으로 만드는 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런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 알아봤는데 여러분은 오늘 알아본 이 사람들의 특징이 어떠셨나요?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라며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삶을 바꾸는 지혜였습니다.